처음 온 날부터 오늘까지 정말 많은 기억들도 있었고 많은 추억들을 쌓아놓은 것 같아서 그게 많이 스쳐 지나가는데요. 처음 왔을 때부터 모든 구성원들이 항상 도와줘서 너무 감사했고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굿바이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지금 이렇게 부상당해서 나가지만 그래도 많이 기쁜 게 항상 팀을 도왔다는 추억도 있고 자기가 생각했을 때 저희 모든 구성원들이 다 정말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1부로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에 전혀 의심도 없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새로운 선수 이제 자기를 대신할 수 있는 다른 공격수가 왔는데요. 자기한테 했던 것처럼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고 저 선수도 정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저희 1부로 올라갈 수 있는데 최대 최선을 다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항상 고마웠고 앞으로도 잊지 않고 항상 밖에서 저희가 1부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응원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